훈, 하, 훈토이입니다. 오늘은 미국 포켓몬카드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Team Skull Pin Collection입니다. 지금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주무사와 야도뇽이 그려져 있네요. 개봉을 했습니다. 먼저 배지입니다. 스컬단 배지고요. 자, 요거는 요렇게 핀이 있죠. 가방에 끼울 수 있는 배지. 스컬단 배지 들어있고요. Promo 카드입니다. 야도뇽 홀로 카드. 야도뇽에서 진화한 염류트 지엑스입니다. Promo 카드입니다. 꼬시래 홀로 카드. 꼬시래에서 진화한 갑주무사 지엑스 promo 카드. 포켓몬 온라인에 쓸 수 있는 쿠폰 있고요. 본격적으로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썬앤문 팩 까보겠습니다. 버닝 섀도우즈. 자, 여기 리자몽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과연 리자몽이 나올지 보겠습니다. 레트라, 알로라 레트라 홀로카드. 폴리곤 제트입니다. 홀로카드. 뒤에 쿠폰 꽝이군요. 두 번째 팩. 코뿌리 홀로카드. 아, 거대 코뿌리네요. 거대 코뿌리 홀로카드. 코뿌리에서 진화했습니다. 코뿌리 키아웨 꽝. 엑스와이 팩 갑니다.
영문판 엑스와이팩. 과연 뒤에 반짝이는 게 보이나요? 코일! 홀로 카드입니다. 꽝! 엑스와이 브레이크 포인트라고 적혀있네요. 브레이크 떴습니다. 렌트라 브레이크! 드디어 한 개 뽑았네요. 영문판이 한글판보다는 더 귀합니다. 마지막 팩, 메인 팩입니다. 에볼루션즈. 피카츄 떴네요. 피카츄 좋습니다. 삐삐 홀로카드. 나인테일입니다. 나인테일 홀로카드. 피카츄! 날아다니는 피카츄네요. 아, 이런 카드도 있나요? 굉장히 귀엽네요. 피카츄가 풍선을 일곱 개 몸에 매달고 날아가고 있습니다. 굉장히 귀여운 카드 떴네요. 마지막은 이슬입니다. 끝!